음, 저는 사실 제일 오래됐지만 그래도 유스퀘어가 제일 예쁘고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사실 오셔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거의 단층집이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얘는 복층이기도 하고 살짝 세컨 하우스 형식으로 나와 있는 구조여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여긴 이제 일 층이 서른 평이고 이 층이 열아홉 평으로 이 층이 작게 올라가는 형식이에요. 총 마흔아홉 평입니다. 이 집은 이제 거의 거실보다 주방이 메인이다 보니까 오시는 분들이 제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도 맞는데, 일단 제일 질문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는 냉장고를 어디 놓느냐, 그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근데 여기는 정말 샘플이다 보니까 냉장고 자리를 지금 잡아놓지 않은 거고, 원래 하부장 놓는 자리에 이렇게 하부장을 끝까지 놓는 게 아니라 한쪽에는 뭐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두시고 나머지를 하부장 짜시고 하는 식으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수전 위치가 여기로 들어와 있는데, 중간으로 들어와 있는데, 사실 동선을 생각해 봤을 때 수전이나 이런 거는 벽 쪽으로 배치를 하시고, 여기는 이제 식탁이나 바처럼 설계를 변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쪽으로는 전체 폴딩 도어가 들어가 있어서 식사도 하시고 날씨 좋은 날에는 전체 다 열어서 날씨 만끽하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하나가 여기는 식탁이랑 뭐 주방 다이닝 공간이 메인이다 보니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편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 구조로 하실 거라고 하고, 집 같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서 여기는 사실 세컨 하우스나 별장 형식으로 설계가 된 집이어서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실을 한번 보시면,
일반적이지 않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네, 보통은 이제 소파를 놓고 맞은편에 티비를 놓으시는 게 일반적인 구조긴 한데, 지금은 저희가 윈도우 시트를 이쪽에 이렇게 쭉 시공을 해놨고요. 감성 카페 온 느낌?
예쁘죠? 네, 맞아요. 근데 이거는 기본 옵션이 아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은 소파를 놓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하시면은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음, 네, 맞아요. 근데 요즘에 집에서 티비 잘 안 보시지 않나요? 이 위에 스크린을 설치하셔서 이제 뭐 영화 볼 때 사용하시거나 보지 않을 때는 그냥 안 보이게 올려놓으시면 되니까 진짜 티비가 꼭 필요하다, 스탠바이미 끌고 다니면서 편하게 그냥 보셔도 돼요. 스탠드로 설치를 하셔서 안 보실 때는 이쪽에 거치해 놓으셨다가 보실 때 다시 옆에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U 스퀘어 자체는 사실 어떻게 보면 단층하고 복층의 장점을 둘 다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이 층이고 경사 지붕에다가 층고가 훨씬 높게 올라가다 보니까 개방감이 정말 좋고요. 여기 지금 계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층 집에 비해서 계단 개수는 적은데 경사는 굉장히 완만해요. 이제 어르신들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나는 이제 계단 못 올라간다 그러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신데 어르신분들도 이용하시기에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로 계단이 편리하게 나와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긴 이제 애들 방으로 꾸며져 있어서 인테리어가 좀 많이 화사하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창이 들어가 있어서 바로 중정으로 나가서 뭐 차를 드시던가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쪽 반대편에 보시면 지금 똑같은 방이 하나 더 있죠. 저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실 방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 방은 또 인테리어를 어떻게 하는
요거는 이제 히든 도어라고 해서 방이 없는 것처럼 벽만 있는 것처럼 이제 인테리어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훨씬 깔끔하죠. 방은 지금 작게 들어가 있어서 작은 방으로서 이제 홈짐으로 인테리어를 해놓은 건데, 방이 나는 너무 작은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까 중정을 조금 줄이되 이 방의 크기를 조금 늘려서 더 효율성 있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맞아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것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창이 다 달려 있는데 여기는 이제 시골의 툇마루 아시죠? 툇마루 형식을 본따서 만들어 놓은 거라 뭐 이제 옆집이나 아니면 손님 오셨을 때 여기 걸터 앉아서 뭐 수박을 드신다든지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쪽은 이제 화장실이고 화장실을 마주보는 세탁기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저희 이제 기획 모델 보통 보시고 왜 화장실에 창문이 없냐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원하시면은 저런 식으로 충분히 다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일 층에는 이제 방 두 개, 그리고 거실, 주방 이런 식으로 구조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층 보여드릴게요.
아이님 계단 세 칸이면 금방 올라가시잖아요.
아, 저는 한 번에 올라가죠.
그렇죠. <laughs> 역시.
여기도 이제 미니 거실로 지금 평상을 만들어 놓은 건데 아까 윈도우 시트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래는 평상은 없는 거니까 소파를 그냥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이, 이 공간을 아예 막아서 드레스룸 같은 걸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홈시네마를 만들어서 이 층에서 영화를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티비 아까 원하셨던 분들 티비 여기서 놓고 시청하시면 돼요. 그리고 작은 서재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테라스예요. 아야! <laughs>
아니, 문이 작은 거예요? 키가 크신 거예요?
아, 제가 큰 겁니다. 문이 작진 않아요.
뛰고 보니까 그 약간.
이렇게 많이 하고 싶어 하세요. 이 층에서 테라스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단독주택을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이 층에 대한 로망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일 층에 있던 중정 같은 경우에는 정원을 충분히 즐기시면 되고 이 층에 올라와서는 자연 경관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에 화장실 한 개 들어가 있고 나머지 메인 침실. 여기에서 제일 두드러지는 장점 중에 하나가 일단 여기 지금 천장 보시면은 굉장히 유럽식 그런 느낌으로 올라가 있어요. 앞쪽이랑 측면에 창이 하나씩 들어가 있는데 창 크기가 또 너무 크진 않아서 프라이버시도 충분히 지켜질 만한 창입니다. 여기는 지금 이 층이 메인 침실이긴 한데 보통 이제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공간은 일 층이다 보니까 일 층에 침실을 쓰시고 이 층에 자녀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게스트룸으로 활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이제 보시면은 건식이랑 습식이 반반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손 씻는 곳은 건식으로 사용을 하시고 여기에는 샤워부스를 만들어서 샤워하는 공간만 또 따로 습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확실히 창이 있으면 아무래도 습도 조절이나 곰팡이 관리에 유일한 건 맞습니다. 저희 공간제작소에 오시면 지금 이렇게 여섯 채의 샘플 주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애착이 가는 유스퀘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완공 사례도 계속해서 영상을 올릴 거기 때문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가 훨씬 더 양질의 콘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